네, 오늘 승리 주역 김태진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먼저 승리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어, 선수들이 오늘 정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해준 거에 있어서 좋은 성적이 나오고 또 승리로 가져갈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
음.
요즘 뭐 매일 나오는 게 아닌데도 항상 임무를 맡으면 정말 좋은 역할을 해주는데 그 비결이 뭡니까?
어, 일단은 뒤에서 항상 언제 나갈지 모르니까 타이밍 맞춰서 계속 준비하다 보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 좋은 결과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오늘 저희가 가장 관심 갖고 봤던 것 중에 하나는 어, 사이클링 히트 달성 여부였거든요.
네. 네.
이제 홈런만 남았었잖아요.
네.
그리고 나서 두 타석 들어왔는데 그때 혹시 좀 어떤 생각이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어, 솔직하게 홈런이라기보다는 그냥 좀 똑같이 치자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들어간 것 같아요. 그냥 홈런, 만약 홈런 치면은 당연히 사이클링 히트 치고 저, 정말 좋은 성적이지만은 그래도 제가 제 개인 기록보다는 솔직히 팀에 대해서 조금 승리로 가져갈 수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갖고 그렇게 가져갔습니다.
음, 어, 지금 그 송성문 선수도 사이클링 히트 가능성 있었었거든요.
네네네.
<laughs> 예, 이제 더그아웃에서 다 얘기했었죠.
네네.
예. 자, 여기서 질문입니다.
네.
김태진의 홈런과 송성문의 삼 루타 중에 어떤 게 더 가능성이 있나요?
송성문 선수 삼루타가 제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저는. 네. 네.
예. 아,
자, 팀 내에서 사실 젊은 선수들도 굉장히 많고, 근데 그 역할 같은 게 끌어주는 역할도 해줘야 되고 또 포지션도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내야 외야 다 갔다 오고 타순도 그렇고 이 모든 걸 어떻게 지금 끄-, 끌어가고 있어요, 개인적으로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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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일단 어린 선수들은 항상 뭐 열심히 해주고 있고 또 팀에 도움이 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서 뭐 거기에는 뭐 할 말은 없고요. 구-, 뭐 저는 그냥 항상 나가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나 싶습니다.
음, 예전에 우리 얘기했을 때 그 글러브 이제 여러 개 많이 챙겨간다라는 얘기도 했었잖아요.
네.
요즘은 좀 어떻습니까? 요즘도 그렇습니까?
요즘에는 일단 외야 글러브랑 내야 글러브 두 개를 일단 챙기고 뭐 다른 거는 딱히 챙기지는 않습니다.
음, 그렇군요.
네.
네.
우리가 이제 늘 좋아하는 김태진 선수의 그 눈빛 뭐 항상 살아있는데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.
네. 네.
이제 뭐 십일 년 차 벌써 베테랑이고 또 일 군 갔다 이 군 갔다 하는 이런 생활도 좀 반복이 되고 있는데 어떤 게 이 야구 선수 김태진을 계속 이렇게 뛰게 움직이게 만드나요?
네. 네.
어, 저는 그냥 포기하지 않고 제 할 것만 하면 언젠간 기회가 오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속 준비를 그렇게 해서 하고 있으니까 또 기회 와서 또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, 김태진 선수가 이제 어느덧 베테랑에 접어들었고 뭐 여러 선수들에게 전할 수 있는 메시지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지금 뭐 열 개 구단 모두 뭐 일, 이 군 왔다 갔다 하면서 기회를 어렵게 노리고 있는 선수들도 꽤 많이 있잖아요.
네. 네.
이런 선수들에게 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겠습니까?
어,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 좋은 기회가 올 것이고 또 그 기회를 잡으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준비한 만큼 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만큼 언제나 열심히 철저하게 준비를 한다는 얘기네요.
음,
네.
<laughs> 좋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오늘 정말 맹활약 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 지금 옆에 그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이 이제 가득 계시잖아요.
네.
이름도 막 불러주고 아까 마지막 타석에는 홈런을 계속 이제 연호하시더라고요.
네.
예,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네. 어, 뭐 일단은 오늘 정말 어려운 경기였는데 또 불구하고 또 팬분들이 또 자리를 지켜주신 덕분에 이렇게 승리로 가져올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많이 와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수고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